언니, 이제 수경이가 언니를 간신히 잊었는데 이제 와서 다시 수경이를 만난다면 수경이가 얼마나 깜짝 놀라며 힘들어할까. 그러니까 딱 보름만 시간을 줘. 그러면 내가 수경이한테 잘 얘기해 놓을게. 과거에 진나영의 엄마인 장윤자는 채선영에게 약속을 하나 했습니다. 하지만 말이 약속이지 결국엔 사기 행각으로 끝났죠. 채선영은 장윤자를 한번 믿어보려 했지만 그 엄마의 그 딸이라고 누가 진나영의 엄마가 아니랄까봐 장윤자는 채선영을 또 다시 배신하고 도망을 쳐버렸습니다. 수지맞은 우리의 근본적인 악당은 장윤자였습니다. 진나영과 함께 장윤자도 확실히 처벌을 내려야 하죠. 오늘 영상은 채선영이 어떻게 장윤자를 찾아서 복수하게 되는지 말씀드려봅니다. 시원하고 통쾌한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수지맞은우리 사십오 화 예고 분석 및 사십사 화 리뷰 시작합니다. 채우리의 직장 동료들은 예고도 없이 마당집을 회식 장소로 잡았습니다. 주방에 있던 진수지는 기겁을 하며 놀랐죠. 그런데 진수지는 마스크를 끼고 있고 서빙도 아닌 주방일이라서 굳이 김치통에 들어갈 필요가 있었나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가뜩이나 공황을 앓고 있는 진수지인데 김치통에 한 시간이나 들어가 있다니 뭔가 이해가 안 가는 장면이긴 했습니다. 작품의 극적인 재미를 위해서 나온 장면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나중에 채우리의 직장 동료들과 한진태가 마당집에서 진수지를 발견하면서 또 다른 이야기가 전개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 진나영은 점점 한현성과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한현성은 진수지의 빈자리가 채워지지 않음에 누군가에게 자신의 힘든 심정을 말하고 싶었고 마침 옆집에 사는 진나영에게 조금씩 기대는 모습이었습니다. 진수지에 대한 그리움도 있었지만 아버지 한진태와 어머니 김마리의 사이가 좋지 않고 더군다나 한진태가 병원장을 내려놓고 집에서도 나간다는 말을 들었음에 이래저래 우울함이 밀려오는 상태였죠. 그렇게 힘든 상황에 놓였을 때 누군가 다가간다면 그 사람에게 많이 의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필 그 사람이 악당인 진나영이었죠. 진나영은 한현성의 핸드폰을 몰래 훔치는 도둑질까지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진나영은 한현성의 핸드폰을 보고 실망을 할 수밖에 없었죠.
한현성은 여전히 진수지를 잊지 못한 모습이었고 그의 핸드폰에는 수많은 진수지의 사진들이 그대로 남겨져 있었죠. 한현성은 진수지가 어디 있는지 미치도록 찾고 싶었는데 마침 채우리의 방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채우리가 신중하지 못한 태도로 채선영과 전화를 하며 진수지가 잘 있는지 물었고 결국 이는 한현성의 귀에 들어갑니다. 한현성은 채우리를 쫓아가면 진수지가 나올 것을 예상하며 미행을 시작했죠. 결국 한현성은 채우리와 만나고 있는 진수지를 발견했는데요. 순간 한현성이 느낄 배신감은 꽤 클 것입니다. 그동안 본인에게 연락 한 번 없이 숨어 지냈는데 그것도 하필 라이벌로 생각하고 있던 채우리의 집이었다는 것에 굉장히 큰 충격을 받겠죠. 사십오 화 예고를 보니 한현성은 이제 감정을 주체하지 않고 마음껏 분노를 표출합니다. 그동안 바른 모습의 한현성이었는데 진수지에 대한 문제와 집안의 문제가 같이 어우러져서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상태가 되었고 그것이 한현성을 폭주하게 만드는 것이었죠. 한진태와 김마리는 아들 한현성이 여지껏 보여준 적 없는 모습에 충격을 받게 될 것이고 그 이유가 바로 진수지 때문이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될 텐데요. 한진태와 김마리 둘 중에 한 명은 추후 진수지와 채우리를 괴롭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우선 김마리와 한진태는 부부의 관계를 정리하고 또한 병원장을 새로 선출해야 하기 때문에 두 사람 간의 문제를 정리하는 데 집중할 것입니다. 그렇게 정리가 되고 나면 아들 한현성의 문제를 해결하려 할 것이고 이 과정에서 진수지와 채우리가 힘든 시간이 올 수도 있겠죠. 물론 채우리와 진수지는 똑똑하고 현명한 주인공들이기에 이런 난관들을 잘 극복해 나가며 더욱 사랑을 돈독히 하게 되는 이야기로 될 것입니다. 한진태는 집에서 나와서 점점 마당집에 가는 횟수가 늘어날 테고 채선영을 더 이상 본인의 옛날 환자가 아닌 여자로서 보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게 되겠죠. 이제 오늘 이야기의 중심을 말씀드립니다. 사십사 화에서 가장 중요했던 부분은 과거에 채선영이 어떻게 진수지를 잃어버리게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이었죠. 채선영은 아픈 다리를 이끌고 진수지를 찾아갑니다. 이때 장윤자가 나타나서 채선영이 진수지에게 가지 못하게 막았죠. 정말 채선영의 입장이라면 당장 장윤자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싶은 마음이 들 텐데 채선영은 참으로 인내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장윤자는 다들 채선영이 죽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진수지를 만나게 된다면 진수지가 너무 놀랄 수도 있어서 십오 일 동안 시간을 달라고 말을 합니다. 채선영은 그런 장윤자의 말에 또다시 속게 되었죠.
보름 후에 채선영이 진수지를 찾아갔지만 모두 이사를 가게 되었고 그렇게 채선영은 딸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조금 답답하고 이해가 안 가는 설정이지만 이렇게 해야 드라마가 이어질 수 있는 것이니 긍정적인 생각으로 채선영을 응원하며 계속 시청해야겠죠. 이대로 채선영은 진수지를 찾을 수 없는 것일까요? 현재 채선영은 법적인 소송을 통해 진수지를 찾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그에 대한 내용이 나올 것입니다. 또한 이미 채선영과 진수지는 같은 장소에 있어서 노란 망토나 채선영의 손수건으로 서로를 알게 되는 내용이 나올 수 있죠. 여기에 한 가지 더 희망적인 내용이 나왔습니다. 사십사 화에서 진수지의 아빠인 진장수와 남동생 진도영이 이제 너튜브에서 비비롤 영상을 찍어서 홍보한다는 계획을 세웠죠. 진장수와 진도영은 예전부터 춤추고 노래하던 장면이 많이 나왔는데 이제 너튜브 영상으로 만들어서 비비롤을 알리겠다는 계획을 짜게 됩니다. 이때 쓰레기 같은 장윤자도 같이 비비롤 춤을 추며 기뻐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장윤자의 시어머니는 제발 장윤자는 빠지라고 말을 해주었지만 뻔뻔한 인간인 장윤자는 본인이 과거에도 춤을 매우 잘 추었다며 비비롤 너튜브 영상에 꼭 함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진장수와 장윤자는 비비롤 영상을 찍어서 너튜브에 올리게 되겠죠. 그 비비롤 영상은 조회수가 많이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그 영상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연히 채선영은 그 비비롤 영상을 보게 됩니다. 그 영상에는 이전 남편인 진장수는 물론이고 천하의 원수였던 장윤자가 웃으며 춤을 추는 모습이 담겨 있었죠. 채선영은 그토록 찾았던 장윤자였는데 이제 그녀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음에 장윤자를 본격적으로 찾아 나섭니다. 끈질긴 노력 끝에 채선영은 장윤자를 찾아서 복수를 하게 되고 장윤자의 사기 행각을 또 다시 너튜브를 통해 알리게 되는 것이죠. 장윤자의 범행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차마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없을 정도로 비난을 받게 됩니다. 채선영은 장윤자에 대한 복수도 하게 되고 진수지가 수경이었음을 알게 되는 좋은 결과를 가져오겠죠. 이런 이야기로 진행될 것으로 봅니다. 여러분들은 장윤자의 비비롤 영상이 어떤 사건을 가져오게 될지 예상해 보셨나요? 장윤자가 제대로 벌을 받기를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